아우, 잘하네. 당근을 썰어가지고 준우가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 칼이 위험해.
칼, 이거는 준우가 쓸 수 있는 안전한 칼이래. 준우야, 이번에는 요거 한번 써볼게.
응.
이거는 뭐냐면 엄마가 알려줄게. 어, 당근 요리 끝나고.
됐다.
준이야, 이거 뚜껑 한번 열어볼래? 이렇게? 뚜껑 한번 열어볼래?
응.
잡고 뚜껑 열고 이거 빼고 얘를 대신 넣어보세요. 얘를 대신. 응. 뚜껑 꾹 눌러서 꾹 닫아야 돼. 닫고 이번에는 흰색 면을 뽑아볼게요.
응. 응. 어.
흰색.
응.
지금 준우 롤로 바꿨죠?
응.
롤 바꾸면 어떤 면이 나올지 한번 보자. 자, 준우 동글동글하고 납작하게 해서 면 뽑아봐요.
이렇게?
응, 납작하게 꾹꾹 납작하게 눌러가지고.